총사를 육성을 하고 계시는데 어, 다이아로 하고 싶은 거 부족한 부분 컨텐츠 해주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본주님께서 어떤 거를 이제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안 해주셨고, 어, 다이아를 충전을 해놨으니까 알아서 이제 spec up 할 수 있는 거 해달라라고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러면 일단 장비도 한번 볼까요? 뭐부터 해야 되는지? 자, 어유 뭐 장비 구호시 라이플, 어우 기가 막히네. 발라카스 인내력, 팔티, 칠견가, 코카킹 망토. 어, 일단 뭐 비각템도 일단 뭐 다 좋아 보이고요. 자, 그 다음 액세서리도 뭐 비싸목에 축칠용반, 적중반지, 데몬팔찌. 어유 뭐 다 있, 좋은 것들 뭐 다 있네. 오른오른, 축칠소, 축칠에보. 다 요렇게 나와있고. 아까 일단은 보면은 지금 스킬도 풀이거든요? 투신스에다가 지금 유니크까지 다 있고, 영웅도 다 있고. 이거 뭐를 해야 될까? 변신은 지금 신화 각성에다가 전설 열다섯 개, 영웅 칠십육 개, 인형도 안타라스 있고, 전설도전 있고, 여기도 전설도전 되네. 성물. 성물도 일단은 좀 있고, 요거를 두 개를 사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마저 구매를 하겠습니다. 야, 시원시원하게 쓴다. 이제 벌써 한 이만 이천 다이아 썼거든요? 아까 보니까 전설 변신 중복이랑 요런 것들이 조금 있더라고, 우리 본주님께서. 그래서 변신도 만약에 좀 잘 뜨면은 어 이거 뭐 오늘 큰 그림 한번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골프 퍼터. 야, 우리 본주님도 웨링의 발바닥이랑 처형도끼가 없으시네. 그러면은 웨링도끼나 처형도끼 나오면은 spec up도 더 많이 되겠는데? 자, 웨링도끼, 그 다음에 처형도끼. 웨링도끼가 어딨냐? 웨링도끼 아니에요? 웨링도끼, 처형도끼 아닌가? 아, 뭐지? 아, 발바닥이야. <laughs> 아, 제가 이제 리니지를 이틀 쉬어가지고 착각했네요, 형님들. 아, 죄송합니다. 저 두 개 남았어요. 아니, 스물 몇 개를 까는데 영웅이 한 장도 안 나오면 좀 오바지. 하... 일단은 이러면은 잠깐만요, 물량 좀 볼게요. 어쨌거나 전설도전은 그래도 될 것 같거든요, 형님들. 전설도전에서 전설만 뜨면은 그래도 spec up은 되잖아. 그쵸? 인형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 네 번의 전설도전 중에 과연 몇 개의 번개가 칠지 잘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단 뭐 다 뜨는 게 가장 좋겠지만 변신이나 성물 여기서 꼭 떠줬으면 좋겠어요. 딱!
오! 아, 일단 좀 아쉽죠? 두 번째. 아, 아니 뜰만 한 대 안 뜨네. 자, 일단 아이리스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성물로 합성 눌러볼게요. 제발. 아우, 진짜. 아, 미치겠네 이거. 이러면은 이제 변신 남았거든요. 전설 중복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만 뜨면은 그래도 어찌저찌 신화도전까지도 될 것 같긴 한데, 결과는 제발 제발. 아, 오이씨. 야, 이게 하나가 안 뜨네. 형님들, 제가 놓친 게 있는데요? 아니, 이게 최상급을 내가 안 깠었나? 영웅 한 장만 나오면 되는데. 자, 마지막 팩이거든요? 아, 영웅이 안 나오네 진짜. 그러면은 요걸로 일단은 저기 영웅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트? 이트 안에 여기서 번개가 쳐야 됩니다. 아, 어... 아, 까도 돼요, 본주님? 아, 그래요? 아, 내가 형님들, 내가 유도한 게 아니에요. 제가 유도한 게 아니라 저는 그냥 구경만 했어요. 네, 구경만 했는데 본주님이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유도한 거 아닙니다. 네? 저 멘트도 안 했잖아요. 아시죠? 본주님이 이거 칠만 다이아 다 쓰라는데? 자, 사십팔 개. 이러면은 전설 하나 나오겠죠. 전설 성물이 됐건 뭐 신화 변신이 됐건 뭐라도 하나 우리 본주님이 손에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자벨의 등불. 그렇죠. 라이아의 구두 두 개 좋습니다. 그렇죠. 라이아의 구두. 야, 처형의 구두 오늘 잘 나오네. 그렇죠. 처형의 구두. 야씨, 오늘 처형 구두 몇 개 나오냐 이거? 처형의 구두만 일단은 네 개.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맞죠. 자, 요러면은 일단은 전설 이트는 지금 맞아 있습니다. 야, 형님들 이거 삼 트 된다. 삼 트 되면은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요. 첫 번째 합성 갑니다.
아, 가드리아 있었는데. 아, 아, 매 또 처형의 구두네 또. 자, 한 번 더. 딱. 그렇지! 가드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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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데바이 안 돼! 로데바이 안 돼! 아! 아, 이게 지금 우리 본주님이 원거리란 말이죠. 아, 근데 올라가는 것들이 다 근거리여가지고. 아, 가드리아 나왔으면 딱이었는데. 아, 일단은 뭐 그래도 나왔다는 게 일단은 좀 의미가 있으니까. 어, 일단 본주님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요. 형님, 이거 합성 포인트 전설 성물 하나 더 나오거든요? 저기서 원거리 나오면은 오늘 전설 성물 딱 두 개 추가가 되는 거잖아. 가드리아 아니면 나그바스 둘 중 하나 나오면은 우리 본주님한테 필요한 것들 딱 쓰는, 쓰는 거거든요? 어, 야이 두개골! 야이 두개골! 야이, 야이! 야이! 아! 와, 이게 격수면은 진짜 초대박인데, 이거. 아니, 이게 원거리로 돌리면은 맨날 격수께 나와. 봐봐, 발록의 검도 <laughs> 힘의 근댐의 금명이야. 자, 일단은 뭐 아직 한 번 더 가능은 합니다, 형님들. 어떤 게 가능은 하냐? 자, 여기서 전설도전 한 번 더 되거든요? 변코 써가지고 고고 해가지고 전설 변신 뽑고, 어, 그 다음에 중복이 나오면은 신화도전 한번 갈게요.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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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게랭 활대장! 아! 아, 이거 게랭 있었나요? 우리 본주님 거? 아까 없었던 것 같은데? 아니, 게랭이 또 여기서 왜 나와? <laughs> 아, 활대장 남았으면 중복이잖아. 아, 씨. 야, 이거 진짜 어떡하냐? 아니, 원거리 거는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오고 격수 격수 법사께 나올 수가 있나, 형님들? 요거는 저희 본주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가겠습니다. 저는 웬만하면은 게랭도 그냥 확정을 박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복 나오면은 신화도전이고, 만약에 중복이 아니라면은 뭐 달질이나 달질, 그 다음에 암질 이런 거 나오면 스펙업은 또 많이 올라가긴 합니다. 자, 딱 한 번만 돌리고 어, 뭐가 나오든 확정을 하는 게 맞죠. 아, 진짜 게랭 끝까지 속썩이네. 끝까지. 갑니다.
어! 아, 잠깐만요. 관아발 있었나요? 아, 오씨, 진짜. 아, 근데 이거는 박는 게 맞지. 이게 이제 더 이상 돌릴 수는 없어가지고 관아발은 무조건 확정이 맞고요. 아, 본전이 성물도 돌리신다고? 어, 나그바스나 저기 그 가드리아, 야이의 두개골 요거 세 개로 한 번만 노려볼게요. 이번에 진짜 나와야 된다. 자, 벌써 제뽀 변신 한 번, 성물 한 번이면은 이것만 해도 형님들 현금 사십만 원입니다. 아, 진짜 제발 딱 클래스에 맞는 성물 한 번만 주세요. 자, 나그 있어요. 나그랑 야이 두개골 있습니다. 나그, 나그. 그렇지. 어우, 다행이야. 아, 이래야지. 자, 일단은 야이의 두개골 원거리용이거든요. 어, 그나마 괜찮습니다. 이러면은. 그래, 덱스, 스턴 적중, 물마 이래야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덱스 하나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스턴 적중 하나 올라가고, 나 물리방어력, 예, 관아발도 확정을 하신다고 하셨고, 자, 뭐 필요없는 근댐이 올라가긴 하는데 근댐 금명, 그 다음에 스턴 적중 이 퍼센트가 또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은 스턴 적중 일단 삼 퍼센트 올라갔죠. 그 다음에 마지막 발로계검, 어, 요 녀석도 reduction 두 개. 자, 에스티알. 이러면은 그래도 spec up은 많이 했어. 맞죠? 네, 리덕 두 개도 올라가니까 리덕 무시에다가 그 다음에 데미지 감소 무시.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벌써 우리 본주님 캐리 들어와가지고 형님들 지금 한 오만 얼마야? 한 칠만 다이아 쓴 거거든요? 자, 그래도 일단은 뭐 spec up이 잘 돼가지고 일단은 어, 개인적으로는 네, 아주 마음에 드네요. 자, 야이의 두개골 일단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